하루를 깨우는 날카로운 한방. 여기는 조간브리핑입니다. 오늘은 조간브리핑 구독자 100명 돌파 기념 헌정 특집입니다. 주제는 바로 몰랐다고 하자. 윤석열 정권 눈 감은 자들의 기록. 몰랐다고 치자. 손바닥에 왕자를 그리고 토론에 나온 것도, 기차 좌석에 신발 올리고 다리 꼰 것도, 그가 바이든인지 날리면인지 모르겠다는 것도 몰랐다 치자. 김건의 논문이 표절인 것도, 김건희 그림자 동화책이 유해도서로 지정된 것도 몰랐다고 하자. 잼버리 축제를 전세계적 흑역사로 만든 것도 몰랐다고 하자. 고속도로를 장모 땅 쪽으로 휘게 한 것도, 해외 페이퍼 컴퍼니 믿고 석유 파내겠다고 한 것도 몰랐다고 하자. 청와대 안 들어가겠다며 1조 넘게 써서 용산으로 이전하면서도 무허가 업체에 관저공사 맡겼을 때도 몰랐다고 하자. 김건희가 전용기로 지인 태우고 해외 싸돌아다니고 명품 쇼핑에다 지인한테 300만 원짜리 조그만 파우치 당당히 받아 처먹는 것도 몰랐다고 하자. 자기 앞에서 누구라도 이야기하면 입 틀어막고 사지로 끌어내는 장면을 보고도 몰랐다고 하자. 의대 정원을 아무도 모르는 이유로 2,000명 늘리자고 했을 때도 김영선이 해줘라 했다는 공천 개입 음성이 또렷이 들려도 몰랐다고 하자. 수해로 사람이 죽어도, 골목에서 청년들이 뒤엉켜 압사당해도, 군인이 재해 현장에서 죽어도 그러거나 말거나 하던 그를 보면서도 그땐 몰랐다고 하자. 일본 오염수 방류와 독도 침탈, 신사참배와 위안부 문제 외면에도 일본 기업 배상 책임을 대위 변제해주고 사도광산 유네스코 등재를 허용하는 통 큰 일본 외교를 펼칠 때도 몰랐다고 하자. 그래, 다 몰랐다고 치자. 근데 계엄 때려서 주식시장 시총 최대 150조 증발시키고 12월 한 달 증발한 GDP는 4,540억 원에 달하고 두 달 만에 자영업자 20만 명이 폐업했다. 아직도 모르는 이들은 본인들이 대한민국의 역적이고 주적인 것도 모르겠지?